여러분이 사랑하는 동물의 건강을 책임집니다. 사랑하는 반려동물을 위한 특별한 제품을 만들어내는 기업, 코애니를 소개합니다. 반려동물의 상처 치료제와 유산균 등의 다양한 제품을 연구 개발하는 코애니는 질병에 노출된 반려동물들의 모습을 가까이에서 봐온 동물 전문가들이 모여 설립한 기업입니다. 동물생명과학 전공대표와 수의학과 출신 연구원, 그리고 전문 수의사가 함께 협업하여 행복한 동물은 사람의 행복도 책임진다는 신념 아래 안전한 원료로 만든 제품만을 제공합니다. 대표 상품인 힐패스트는 코애니만의 특허받은 제조 기술로 완성한 반려동물 전용 상처 치료제입니다. 액상 스프레이 방식으로 간편하고 위생적으로 상처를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며 반려동물들이 심하게 핥는 부위나 사타구니, 엉덩이 등 가벼운 상처 부위 어디에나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산책 후에는 발세정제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약용식물로 알려진 개똥쑥 저온숙성 추출물에 유칼립투스, 라벤더 등의 유기농 에센셜 오일을 더해 100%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국내 제조 상품으로 보존제, 파라벤 색소, 인공향을 첨가하지 않아 더욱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 분석 서비스를 바탕으로 탄생한 7가지 유산균과 천연 성분인 와송이 들어있는 특허받은 제조기술의 유산균, 닥터원 8 반려동물 유산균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강아지 분변 검사를 통해 선정한 7가지 유산균을 최적의 비율로 배합, 여기에 강원도 춘천에서 직접 생산한 건강한 품질의 와송을 넣어 강아지의 장 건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개별 낱개 포장으로 한 포씩 간편하게 사료 및 우유, 기타 간식 등에 뿌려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깔끔한 급여와 위생적인 보관이 가능하며 휴대하기에도 간편합니다. 반려동물의 건강지킴이 코애니만의 특허 기술로 완성한 제품. 정직한 원료, 탁월한 효과, 힐패스트 상처 치료제와 닥터원 8 유산균을 만나보세요.